하면은 야간 학교로 보내주는 공장인 거야.
공장인가 그랬을 거야.
어?
엄마 차를 타고 공항에 가는 중.
아니, 와이셔츠 공장.
아, 그러니까
언니는 또 유튜브에서 본 성공한 사람 이야기 하는 중.
저희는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저 머리 했어요. 어.
아!
왜 털옷을 입고 계세요?
<laughs> 저희가 캐나다를 가잖아요. 호주는 그렇게 날씨가 막 엄청 춥지 않으니까 이렇게 두꺼운 겉옷을 안 챙겼거든요. 근데 캐나다를 가려니까 이 두꺼운 옷을 다 챙겨야 되는데 짐 자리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지금 얘도 옷을 몇 겹을 입었냐면 <laughs> 지금
저 이 안에 후리스 입고 안에 맨투맨 입고 반팔 입고 내복 입고 이 안에 트레이닝 바지 입고 안에 레깅스 신었어요.
저도 이거 지금 이 털옷까지 꽉꽉 껴입고, 왜냐면 이게 캐리어에 안 들어가요. 그리고 저희는 미국을 경유해서 가야 돼요. 그래서 난생 처음 미국도 간답니다. 미국 가는 소감이, 어- 소감이 어떠세요?
미국이요?
저는 솔직히 미국의 그 악명 높은 뭐지?
아.
이미그레이션을 가고 싶지 않아요.
근데 어차피 환승이니까 뭐. 근데 저 미국은 다 그 환승도 그거 다 하고 짐도 다 다시 붙여야 돼.
그렇대요.
미국 무식자들.
저희 미국 한 번도 안 가봤거든요. 저희 미주를 안 가봤어요. 아메리카를 안 가봤어요. 캐나다도 처음 가보는 거고.
북쪽에 계신 아름다운 very very real kindness. 가서 뿌리 탈색하기 귀찮아서 머리를 반절만 덮었습니다. 엄마 아빠가 흰머리 난 것 같대요. 왜 우시죠?
<laughs> 아니, 아빠 가방에다 가방에다 이거를 넣어놨어.
내 편지를 아직 열지 않으셨잖아요. 아직 편지를 읽지 않으셨잖아요. 이거, 이거만 읽으셨잖아요, 지금.
아니, 근데 너무 빽빽하게 빽빽
아, 진짜? 어, 어, 어. 열지 마, 열지 마. 여기도 빨리 봉인해.
너무 빽빽하게 몇 장 썼어. 하나, 둘, 셋, 넷.
빨리.
손으로 손글씨로 빽빽하게 다섯 장을 썼어. 에이포 용지 꽉 차게. 아, 슬퍼요.
근데 이제 출국 준비를, 저희 출국 딱 들어, 출국장 들어와가지고 면세 딱 사고, 아, 오늘은 좀 순탄하게 왔네.
진짜 여유롭게 들어왔어.
응.
오늘 줄도 안 서고 줄도 안 서고 완전 십 분 만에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우리 원래 맨, 저희는 맨날 서두르고 우당탕탕 이러거든요.
응.
근데 딱 들어왔는데 딱 border, boarding 시간까지 한 시간이나 남은 거예요.
응.
그래서 웬일로 우리가 이렇게 여유롭게 보딩 시간 한 시간 남겨가지고 아무 사건도 일어나지 않고 이렇게 왔지?
응. 응.
이래서 아, 이제 여유롭게 면세 쇼핑을 좀 해볼까? 이러고서 맨 처음에 첫 번째 쇼핑을 하고 원래 저희가 살 게 두 개밖에 없었어요.
바로 게이트 왔어.
딱, 딱 두 개밖에 없어서 첫 번째 사- 물건 사고 게이트에 와서 짐을 내려놓고 수영이는 쉬고 저만 또 한 개만 더 사면 되니까 사러 가서 계산하려고 하는데 원래 면세점에서는 계산할 때 비행기표랑 여권을 내잖아요. 근데 저희가 들른 데가 <laughs> 그 물건을 첫 번째 사고 여권이랑 탑승권을 보여주고 게이트에 와서 앉은 다음에 다시 두 번째 물건을 사서 계산할게요 하고서 여권이랑 탑승권 보여주세요 했는데 탑승권이 없는 거예요.
여권은 있고.
그때부터 또 탑승권을 찾는다고 <laughs> 여기 터미널 개넓은 거 아시죠? 거기를 한 두 번을 뛰어갔다 다녔어요. 티켓을 잃어버린 적은 처음이어가지고 인포메이션 센터 가서 티켓 잃어버려가지고 혹시 분실 들어온 거 없냐고 하니까 아 이거 괜찮아요. 그냥 탑승구 가셔서 다시 발권 받으세요 이래가지고 네 이러고 또 다시 쏜살같이 뛰어와가지고 탑승구에서 다시 발권 받고 그리고 다시 두 번째 물건을 사고 다시 뛰어와가지고 이제 아 쉬자 하고서 가방에서 편지를 <laughs> 꺼냈는데 아니 저희는 항상 시간을 진짜 여유롭게 와요. 저희 막 아슬아슬하게 오지 않거든요.
맞아.
근데 항상 촉박해요.
음. 언니랑 저랑 목베개 세트가 두 개가 있었거든요. 근데 어 근데 어느샌가 제 목베개가 사라진 거예요.
똑같은 걸로.
오늘도 다 뒤져봤는데 없어서 오늘 저의 목베개 <laughs> 귀마개 이렇게 베고 자면 되지 않을까요? 저희는 델타 항공을 타고 갑니다. 제 텀블러는 에스파가 선물로 준 텀블러입니다. 에스파 팬미팅 갔다 받았어요.
제 텀블러는 틴더. 광고주님들 보고 계신가요?
맛이 변하나요? Swipe!
<laughs>
Right, swipe.
안대랑 귀마개랑 이어폰을 주네요.
오, 맛있다.
제육볶음.
제육볶음이었어. 예이. 하겐다즈도 줘요. 완전 고퀄. 아싸 제육볶음.
안녕, 아빠. 지금 나는 버스를 기다리고 있어. 마치 시 같다. 버스를 기다리고 서 있는 모습이 한 그루의 나무 같다. 잔디와 나무가 있는 집들은 멀리 있고 햇살과 바람과 하얀 낯달이 내 마음속을 지나는 소리가 들린다. 한 그루의 나무가 세상에 서 있기까지 얼마나 많은 것들을 잃고 또 잊어야 하는지. 비명의 출구를 알고 있는 나뭇가지들은 안심 속에 갇힌 지루한 서정 같지만 몸부림의 속도는 바람이 가져다 준 것이 아니라 내부의 소리다. 사람들의 내일은 불투명하고 나무들은 계획적이다.
정면으로 꽃을 피우지. 나무들은 사방이 정면이야, 아빠. 아빠, 세상의 모든 말들이 실은 하나로 집결되는 눈부신 그 행진에 참가할 날이 내게도 올까? 뿌리가 캄캄한 땅속을 헤집고 뻗어가듯이, 달이 행로를 찾아 온 강물을 지나가듯이. 비상은 새들의 것, 정돈은 나무가 한다. 혼란 속에 서 있는 나무들은 마치 반성 직전의 시인 같아. 엄마가 그러는데 아빠 머릿속은 평생 복잡할 거래. 머릿속이 복잡해 보이면 아빠의 눈빛은 집중적이래. 아빠, 피츠버그에 사는 언니의 삶은 한 권의 책이야. 책이 쓰러지면 내는 소리와 나무가 쓰러질 때 내는 소리는 달라. 공간의 크기와 시간의 길이가 다르거든. 나무가 쓰러지는 소리가 높은 첨탑이 있는 성당의 종소리처럼 슬프게 온 마을에 퍼진다니까. 폭풍을 기다리는 고요와 적막을 견디어내지 못한 시간들이 앞으로 돋아나지 못할 거야. 나는 가지런하게 서서 버스를 기다려야 해. 이국의 하늘, 아빠, 여기는 내 생의 어디쯤일까? 눈물이 나오려고 해. 버스가 영화 속 장면처럼 나를 데리러 왔어. 아빠는, 엄마는 또 한 차례, 또 한 계절의 창가에 꽃 피고 잎 피는 것에 놀라며 하루가 가겠네. 문득문득 딸인 나를 생각할지 몰라. 나는 알아. 엄마의 시간, 아빠의 시간, 그리고 나만의 시간, 오빠가 걸어다니는 시간들. 나도 실은 그 속에 있어. 피츠버그에서는 버스가 나무의 물관 속을 지나다니는 물같이 느려. 피츠버그에 며칠 머문 시간들이 또 그래. 구름처럼 지나가는 책이 되어 한 장을 넘기면 한 장은 접히고 다른 이유가 다른 이야기가 거기 있었지. 책을 책장에 꽂아둔 것 같은 내 하루가 그렇게 정리되었어. 나는 뉴욕으로 갈 거야. 뉴욕은 터득과 깨달음을 기다리는 막 배달된 책더미 같아. 어디에 이르고 어디에 닿고 그리고 절망하는 도시야. 끝이면서 처음이고 처음이면서 끝 같아. 외면과 포기보다 불만과 긴장이 좋아. 선택이 싫어. 아빠, 나는 고민할 거야. 불을 밝힌 책장 같은 빌딩들. 방황이 사랑이고 혼돈이 정돈이란 걸 나도 알아. 도시의 내장은 석유 냄새가 나. 그래도 나는 씩씩하게 살 거야. 난 어디서든 살 수 있어. 시계 초침처럼 떨리는 외로움을 난 보았어. 멀고 먼 하늘의 무심한 얼굴을 보았거든.
비행기 트랩을 오를 거야. 그리고 뉴욕. 인생은 마치 시 같아. 난해한 것들이 정리되고 기껏 정리하고 나면 또 흐트러진다니까. 그렇지만 아빠, 어제의 꿈을 잃어버린 나무같이 바람을 싫어하지는 않을 거야. 내 생각은 멈추었다가 갑자기 달리는 저 푸른 초원의 늑대 같아. 그리고 정리가 되어 아빠 시처럼 한 그루 나무가 된다니까. 아빠는 시골에서 도시로 오기까지 반백년이 걸렸지. 난 알아. 아빠가 얼마나 이주를 싫어하는지. 아빠는 언제든지 돌아갈 준비를 하고 있겠지. 감자가 땅을 밀어내고 자기 자리를 차지해가는 그런 긴장과 이완. 그리고 그 크기는 나의 생각이야. 밥 냄새가 무서워 마루를 통통 구르며 뛰어가 아빠 이불 속에 시린 발을 밀어넣으면 아빠는 깜짝 놀랐지. 오빠는 오른쪽, 나는 아빠의 왼쪽에 나란히 엎드려 아빠 책을 보았어. 공항으로 가는 버스에 오를 거야. 아빠 너무 걱정하지 마. 쓰러지는 것들도 일어서는 것들처럼 다 균형이 있다는 것을 나도 알아가게 될 거야. 아빠, 삶은 마치 하늘 위에서 수면을 가만히 들여다보고 있는 바람 같아. 안녕 피츠버그. 내 생의 한 페이지를 넘겨준 피츠버그. 그리고 그리운 아빠.
와, 미국이다.
저희 사실 세 시간 못 모르고 다시 떠날 거예요. 나 지금 완전 만신창이가 됐어.
미니애폴리스 공항인데요. 공항 안에 뜬금없이 전철이 있어요. 약간 우리나라는 그 따로 내려가가지고 올라가잖아요. 근데 그냥, 그냥 이렇게 공항 한가운데 있네요. 신기하네. 저는 미국에 두 시간밖에 안 했는데 입국 심사관한테 물음표 살인마를 만나서 <laughs> 또 내 통장에 돈 얼마 있는지 불고 <laughs> 직업이 뭐냐, 그래서 캐나다에 왜 가냐, 그래서 일하면 이, 어, 살고 일하러 가냐고 그 사람이 먼저 물어봤어. 그래서 yes 하니까 무슨 일인데? 이래서 나, 나 아직 직업 없는데? 그랬더니 무슨 일이냐고 무슨 일이냐고 직업 없다고 한 세 번 말했어. 언니 해준 심사관은 질문 한 세 개 하고 끝났는데 나 완전 물음표 살인마였어.
나 하는 사람은 별로 일하고 싶어 하지 않아 보였어.
세금, 세금 말려 보였어?
그리고 나보고 음식이 있냐고 해서 호주 있다고 하니까 약간 한숨 쉬면서 가 이러던데.
<laughs> 다시 캐나다 가는 비행기를 탑니다. 근데 여긴 되게 춥다. 입김 나.
저희 방금 오자마자 워크 퍼밋도 다 받았어요. 그냥 별거 안 물어보시고 보험증서만 확인하시고 바로 받았는데 너무 웃긴 게 여기 공항에 들어오면 키오스크로 사진을 찍어서 <laughs> 영수증을 뽑아가야 되거든요. 제 얼굴이 너무 웃겨요. 제 얼굴이 너무 웃기게 나왔어요. 눈을 감았나 봐요. 약간 동양인에 대한 편견을 양산하는 것 같은. 진짜 웃기게 나왔다. 만두같이 나왔다. 뭐가?
봐봐.
어.
미니애폴리스.
저희는 드디어 택시를 타기 위해 밖에 나왔습니다. 가자! 드디어 숙소에 가고 있어요. 새로운 시작. 저희는 오자마자 아시안 마켓에 왔어요. 그래서 저희가 고른 거 꼬꼬면과 진라면. 지금 일단 짐을 놓고 장을 보러 나왔습니다.
어? 아, 감자탕. 어, 감자탕면 맛있는데. 진라면 말고 감자탕면 먹을래. 김치 옥수 못 살아.
얘야, 청설모야.
청설모야.
춥니? 오, 하늘이 이쁘게 나오네.
청설모가 이거 먹는 거 아니야?
그런가?
여기 굉장히 호주의 멜버른이랑 비슷해요. 티비조씨 첫 외식, 맥도날드. 근데 여기 맥도날드가 너무 귀엽게 생겼어요.
열어볼까요?
캐나다 맥날은 호주보다도 메뉴가 더 없어요. 그래서 좀 실망스러웠어요.
여기 시그니처 메뉴 이런 거 없나? 아, 근데 이건 처음 봐.
이거? 이거 한국에서도 팔아.
그래?
응. 한국에서 가끔씩 이거나 아니면 컬리 프라이나 그런 거 팔잖아.
그거 새해에만 먹을 수 있는 건데 못 먹었어.
맞아, 새해에만. 아, 다른 점이 있어요. 여기 root beer가 있더라고요.
근데 이름은 root beer 이렇게 하면은 root 맛 날 것 같아서 맛 없을 것 같은 이름.
음. 음. 제가 root beer를 한번 먹어볼게요.
<laughs>
한약 맛 나요, 한약 맛.
근데 이름부터 맛없게 생겼어.
진짜 맛없어. 난 유명해가지고 궁금해서 한번 먹어봤거든?
나도 먹어볼래. 이게 무슨 맛? 어?
진짜 맛없지? 돈 버렸어. 돈 버렸어.
약간 약 잘못, 그 연고 같은 거 잘못 핥았을 때 맛나.
어. 에휴. 아니, 저 이거 무슨 맛인지 생각났어요. 이거 예거 맛이야, 예거 맛. 근데 맛없는 예거 맛. 음.
아니, 여러분, 저희가 호주 살 때 쓰던 장바구니가 있거든요? 근데 캐나다에 와- 오자마자 이걸 발견했어요. 지금 운명이야, 우리 장바구니. 장바구니 물가는 호주보다 비싼 것 같아. 장 보고 약간 기분이 안 좋았어. 물가가 비싸서. 어? 이거 먹을래?
뭐야 그게?
감자, 머시, mashed potato.
아, 그래?
그냥 물만 부어서 하면 되는 거야.
아, 진짜 배불러서 뭐 먹을 게 <laughs> 혹하지가 않냐?
그니까 진짜 혹하지가 않아. Garlic 맛, butter and herb 맛. 무슨 맛 먹고 싶어?
Garlic.
Garlic 맛?
한국인은 마늘이지.
키가 작아.
틱톡 보면 이런 거 유행하더라고요. 카트에 밀어놓고 노래 부르기. 아찌고 짜찌고 아찌고. 왜? <laughs> 헤이 모두들 안녕. 세로로 찍어야 되는 건가? 캐나다엔 황금.
황금 감자가 있어요. 네, 여러분 진짜 졸려서 기절할 것 같아요. <laughs> 지금 여기 시간 몇 시지? 지금 여기는 오후 두 시고 한국은 한국은 몇 시야?
오전 네 시.
새벽 네 시거든요? 저 지금 졸려서 기절할 것 같아요.
근데 네, 이거 사길 정말 잘한 것 같아. 이거는 운명이야.
아니 어떻게 똑같은 애를 캐나다에서 또 만날 수가 있어. 우리 이사 다닐 때 이거 계속 가- 끌고 다닌 거 기억나?
응, 이것도 넣어줘.
부서질 때까지?
알고 보면 똑같은 애가 계속 쫓아오는 걸 수도 있어. 안녕, 난 지금 쓰레기장이야. <laughs> 난 지금 니네 집 앞이야. 송강 송강. <laughs> 날 호주에 버리고 갔니? 난 지금 캐나다야. <laughs> 석회수라서 브리타를 사야 돼요.
근데 호주에서도 저희는 생수 사 먹기 싫고 수돗물 먹기 싫어가지고 브리타 썼었어요.
음. 근데 여기는 그냥 어, 안, 안 그러면 요로결석 생긴대요.
찐으로 써야 되고.
<laughs>
<laughs> 아 여기 여기 네.
어, 근데 우리 그럼 이제 캐나다니까 막 슈퍼엠 타겟 에디션 이런 거 살 수 있겠다.
오.
슈퍼엠 곧 컴백한다던데.
여러분 캐나다에 제시카가 있어요.
캐나다에서 만난 제시카 언니야. Do you know 수주? Do you know 제시카 정? Do you know 지성팍?
저기도 있어, 수주.
그렇네. 한국인이 마 다 먹었다. <laughs>
여러분 여기에는 이 얼굴 피부톤이 들어가 있어요. 어떤 피부톤에 맞는지.
저희 지금 패션 인플루언서가 되기 위해 <laughs> 한껏 꾸미고 지금 길바닥에서 사진을 찍으러 나왔어요. 그래서 방금 사진 좀 잘 나왔어요.
지금 약간 외국 감성 느낌 나왔거든요.
<laughs> 나왔어, 나왔어?
지금 저희가 일부러 스쿨버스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laughs> 한국에 스쿨버스 없잖아요.
스쿨버스들이 자꾸 지나다니길래 그래서 이거랑 찍으면은 느낌이 나겠다 했거든요.
외국 느낌 내려면 어.
여러분 이거 딱 나왔지? 나왔지? 딱 나왔지 여러분.
<laughs> 완전 외국이지.